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6장 45절로 47절 세 절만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6장 45절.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아멘. 오늘 본문 요한복음 6장 45절로 47절에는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오늘 나눌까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르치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 가르치심을 받는 자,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마다 누구에게로 가느냐? 예수님에게로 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에게로 가지 않는다라는 말도 되겠습니다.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온 자는 누굴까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께서 온 자들이죠. 아버지께 가르침을 받은 자들은 예수님께서 온 자들도 있을 것이고 안 온 자들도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온다. 그럼 무엇을 들었을까요? 무엇을 배웠을까요? 이 배운 사람들은 율법을 복음으로 완성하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레위기 26장 10절에 보니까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을 인하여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묵은 곡식이 무슨 말씀일까요? 율법에 기록되는 말씀을 묵은 곡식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묵은 곡식으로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듣고 배운 사람마다 그 말씀을 통하여 복음으로 나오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뭐요? 복음 예수님께로 나와서 완성을 이룬다라는 겁니다. 완성은 언제 이루어질까요? 마지막 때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 생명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나무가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끝이다라는 겁니다. 그때에 우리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은 모두가 다 47절에는 마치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6절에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본 자가 누군가? 선지자와 땅에 속한 자들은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새 곡식을 먹는 자가 주님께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간 율법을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온 자가 아닌 것을 레위 26장 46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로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라고 레위 26장 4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내에서 자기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로 세우신 규례와 법도를 세워주는 그 모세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하나님 품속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계시다라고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럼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되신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들은 아들에게만, 그 애들에게만 계시의 영을 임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 계시의 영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임할 것을 에베소 1장 17절에 말하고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그 말씀을 배우고 듣고 예수님께로 나온 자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비밀을 알고 주님께로 이끌려 가는 신앙이 된다라고 요한복음 10장 3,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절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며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나와서 계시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비밀을 알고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알고 예수님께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이끌려 갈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7절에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시대별로 믿는 자들이 있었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필연 맥을 이어갈 역사의 인물들이 기록되어 있죠. 누가 있을까요? 제일 처음에 아벨이 나오죠. 아벨. 그 다음에 에녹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노아도 나옵니다. 아브람도 나옵니다. 이삭도 나오고 야곱이 나오죠. 이 자들은 다 뭐예요? 시대별로 나오는, 이어져 나오려는 그 믿음의 조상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믿음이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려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오며 다윗과 요셉을 통해서도 복음을 전해주셨고 그 전해주시면서 완전하신 우리 하나님을 증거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의 모든 생명들도 추수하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지요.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의를 깨닫고 이를 성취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율법 시대나 율법 시대나 이전 시대나 복음 시대나 주님의 오시기 전까지 의를 이루고 맥을 이어오신 우리 예수님, 지금도 그 맥을 이어가고 있고 지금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자를 통해서 맥을 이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를 누구를 배워야 될까요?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첫 아담으로부터 우리도 배우게 되지요. 그 배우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경륜을 이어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이하에 보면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라고 로마서 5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한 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배우고 있지요. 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에 매게 되고 이 땅의 사망 권세가 왕노릇하게 되었다고 로마서 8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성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다. 사망의 법에서 왕노릇하게 된 것을 성령의 법이 와서 다 어떻게 해방시켜줬다라고 로마서 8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악을 분별하는 율법을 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죄가 죄인 줄 몰랐지요. 창세기 2장 25절에 보니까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선악과를 먹기 전엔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먹고 죄를 인지하게 되었다는 것을 창세기 3장 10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죄를 인지하게 됐지요. 이때서부터 죄를 인하여 인지하는 순간 죄와 사망의 법에서 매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나오는 뱀의 후손 가인과 여자의 후손 다른 씨를 준 셋, 이 모두 죄와 사망의 법에 매이게 된 것을 우리는 첫 아담을 통해서 잘 듣고 배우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3절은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말하였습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로 있었지만, 전에도 세상에 있었지만 없을 때는 죄로 여기지 아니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제정하기 전에도 죄가 있었으나 율법이 제정되기 전에는 죄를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몰랐기 때문에 심판하여 음부로 보낼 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5장 14절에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사망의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 오실 자의 표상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죄를 지은 아담을 왜 이렇게 살려주셔서 죄를 짓게 하셨을까요? 근데 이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으로 지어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이때에도 사망이 왕으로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사망의 왕으로 하는 건 누굴까요? 바로 네피림을 가리키고 있죠. 네피림은 율법도 없습니다. 네피림도 사망의 왕으로 하여 죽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잠언서 30장 2절에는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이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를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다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들이 곧 네피림인 짐승 같은 사람인 것을 로마서 5장 14절을 통해서 사망이 왕노릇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로부터 아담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에게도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에도 사망이 왕노릇했다. 바로 이 네피림 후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 아담을 오실 자의 표상으로 예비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하였나니 아담 오실 자의 표상이다. 아담은 죄를 범하였으나 오실 자의 표상으로 세워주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신령한 몸으로 오기 위해 육이 먼저 예비되어야 할 것을 고린도서 15장 44절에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육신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땅에 육신이 있어야 우리 예수님이 오시고 육신의 몸이 죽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의 몸에 죄가 임해서 죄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육신이 있었기 때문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담이 오실 자의 표상으로 지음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5절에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선물을 많은 사람에게 받게 될 것을 로마서 8장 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건져내야 이 땅에 예수님 오실 때까지 죄사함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죄사함을 이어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어갈까요? 의인을 통해 천국 복음이 계속 전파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건져낼 때 의인이 어부가 되어 열방의 그 그물을 던지게 될 때 많은 자들이 죄사함을 받고 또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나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백성과 나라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할 것을 계시록 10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래 하늘에 속한 자가 열방의 그물을 던져야 된다 말입니다. 왜 던져야 될까요? 우리는 에베소 5장 30절에 그의 몸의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몸의 지체이기 때문에 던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물을, 천국 복음을 던져야 된다 이 말이죠. 던지는 그들에게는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런 것 같이 그 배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늘에 속한 자의 열방의 그물을 던지는 자들에게는, 우리 예수님의 몸에 지체가 되는 자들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게 된다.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요한복음 7장 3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로마서 5장 16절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을 인하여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선물은 뭘까요? 성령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은사를 많은 범죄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은사는 성령의 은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선물과 성령의 은사를 주셔서 의롭다 하심을 이루는, 육신이 땅에 속해 있으나 성령의 선물로 인해 하늘에 속한 자가 된다라는 것을 고린도전서 15장 49절로 40절에 말씀하고 있죠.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 하늘에 속한 형상을 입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살고 있지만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을 것을 우리의 소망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육신은 악한 흑암의 어둠의 세력들에게 농락당하게 하고 자꾸 넘어가게 하고 그러지요. 그러나 이 형상을 다 탈피하고 나면은 또한 새하늘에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하나님께서 입혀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더욱더 악한 흑암의 어둠의 세력들, 육에 속한 자들에게 지지 않지 말고 더욱더 승리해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땅에 속해서 살고 있지만 우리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기에 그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였은즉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는다. 의의 열매를 맺는다. 성령의 인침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곧 이자들은 하늘나라의 후사가 될 것을 로마서 8장 17절에 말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다라고 말합니다. 하늘나라에서 왕권의 신분을 가진 자들입니다. 남자의 부활 생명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사람은 첫 아담의 계보에서 나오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모두 사망 권세가 왕노릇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죠. 그러나 고린도 15장 47절 첫 사람은 땅에 났으나 흙에서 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어요. 그러나 둘째 사람은 하늘에 나셨느니라. 우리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기 때문에 첫 사람을 등에서 난 사람을 등 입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가 이제 하늘에서 나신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부활에 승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 권세가 벗어나려면 구원의 표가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는 누굴까요? 혼의 생명들, 육의 생명들을 말하고 있죠. 계시록 14장 1절에 14만 4천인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라고 말했어요. 구원의 표가 있어야 구원을 받은 자들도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5장 19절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시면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한 사람의 순종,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절기를 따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새 생명이 나올 것을, 많은 사람들이 나올 것을 이사야 53장 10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원하사 질고를 달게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시를 보게 될 것이다. 그날은 길 것이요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라고 이사야서 53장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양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후사들이 많이 나타날 것을 말씀으로 로마서 8장 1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자들이 많이 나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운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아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양자의 영을 받은 우리 축복받은 우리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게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으며 자기 낮추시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렇게 복종하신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예수님의 생명나무 되신 그 생명을 이루어서 율법과 복음으로 완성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을 계시록 22장 2절에 말하고 있죠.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기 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를 생명나무 잎사귀로 정력시켜줌으로 말미암아 율법과 복음이 완성이 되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가는 것을, 완성이 되는 것을 이렇게 계시록 20장 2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2가지 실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여기 그 나무의 잎사귀들은 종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자들은 하나님 우편 보좌 앉는 12, 또 좌편 12, 그래서 합 24 장로들이 완성을 이뤄가는 것을 계시 22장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이 완성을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잡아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성경에 기록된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 듣고 배우는 사람들은 마지막 때 율법과 복음으로 생명나무 되신 예수님의 완성을 이루는데 동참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나라에 완성하는데 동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길 빌고 바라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율법과 법을 완성시키는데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항상 다시 오실 예수들을 맞이하기 부족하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길 빌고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